가자. 가자. 이 답이 없다. 이 답이 없다. 가야 된다. 떨궜다. 떨궜다. 남자 노빠꾸야 몰랐어? 없다. 답이 없다. 가야 된다. 떨궜다. 떨궜다. 남자 노빠꾸야 몰랐어? 없다. 야, 야 이번 보급 나 줘라 진짜. 뭐가 나오지 나 먹는다 일단 무조건. 야, 야 이번 보급 나 줘라 진짜. 뭐가 나오지 나 먹는다 일단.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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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내 걸.
야, 니들 니들 무기라도 있지. 나 지금 운전기사 하고 있거든. 어 장난해? 아가리 나가. 더 이상은 더 이상 입 여는 걸 허락하지 않겠다. 아니 나 알고 있어. 지금 감으로 때려박고 지금 가고 있는 중이야. 생각해보니까 일로 가면은 그거 나오잖아. 미르팀이라는 미친. 여기 여기 여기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우지 준비해. 저것도 잡아. 야 저거다. 야 저거다.
아.
身を捨てても料理は捨てず。
이곳에 일어난 비극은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어.
목 라인하르트님의 무용담을 듣고 나서 꼭 여길 와보고 싶었습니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여기 수도꼭지 아직 올라오려나?
지점 확보 중.
죽을 것 같아서 말이야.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사, 삼, 이,
이 시간
이쪽으로 가게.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건 뭔 조합이야.
나이스. 이러면 얘기 달라지지.
가자.
형님들 개빡침 갈게요.
라인 파티.
아, 나 아파.
힐 한 번만 주세요. 형님들 힐 한 번만요.
어디? 줬어요.
아, 진짜 라인 씨발 피를 못 봤네. 존나 아프잖아.
라인 짤.
야, 나 진짜 기절하고.
형님들 뒤에 뒤에 떡볶이 아줌마가 쫓아와요.
아니.
어,
아, 나 그냥, 아, 나 그냥 탱커 할래. 아, 딜러 진짜 못해.
그 좋은 생각.
인정.
좋은 생각이에요. 좋은 생각. 빠른 포기는 빠른 빠른 그 도약의 지름길.
아, 자리야 미. 공격 누가 존나 때렸냐. 아, 갑자기.
난 자리야 진정 없다.
그러니까 뒤에 떡볶이 아줌마가 쫓아오거든요.
<laughs> 떡볶이 하지 마.
라인.
야타 잘라놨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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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케이, 떡볶이 아줌마 존나 세거든요.
떡볶이 아줌마 때리지 마.
야, 야, 브리, 브리기테 힐 한 방만, 브리기테 힐 한 방.
나 힐. 제발 방벽 들어.
방벽 뒤로 들어야 돼. 방벽 뒤로 들어야 돼. 한쪽 쪽으로 들어야 돼.
그리고,
들었어, 뒤로, 뒤로 들었어.
에?
아, 저 한조 씨 미친 새끼 저거.
먹으면서, 먹으면서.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거점을, 거점에서,
한조 잡았나요?
아니, 그 몇,
아, 트레이닝 가세요. 제가 잡고 갈게요.
잡을 예정임.
가세요.
야, 자리야, 자리야. 왼쪽에 필, 필, 필.
자리야 잡아야 돼요, 형님들.
필, 진짜 필.
자리야 있어.
주먹한대.
아,
오, 자리야, 자리야, 여기 왜 있어?
필량 너무 딸리는데.
나 피가 오백이다.
그러게요. 메르시 하나 넣어야 되는데.
진짜 나한테 왜 이럴까, 얘들아.
메르시 하나 넣어야 되는데. 아, 저 구란 치고 힐, 힐 안 들어와요.
나 진짜 무리도 안 하고 피 관리 존나 잘하고.
고고고고고고. 일단 왔어, 일단 왔어.
저 일단, 일단 뚫어요. 메르시 나중에 넣는 걸로.
야, 이거 못 들었냐?
아니, 뚫었어, 뚫었어. 누가 못 뚫었어.
이거 님들 힐이 안 들어와요.
아, 진짜 한조 미친.
힐만 들어오면 진짜 좋을 텐데.
저, 저 자리.
이거 메르시 하나만 하면 진짜 좋을 텐데. 루시님 메르시 주면 진짜 좋을 텐데.
아, 그래도 딜은 잘 넣었어. 힐은.
자리야.
근데 힐이 존나 안 들어와요.
딜은 잘 나왔어. 이거 멸시 아니면 아나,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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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모르겠다.
아, 저 자리야.
아, 이거 힐 금인 건 님이 당연하죠. 님이 당연히 힐 금이죠. 뭔 소리세요.
님들아, 님들아, 여기, 여기, 여기,
트레, 트레 이 층, 트레 이 층.
개그죠?
아니, 힐 금인 건 님이 당연한 거죠.
뭐, 뭐가 이 층이라고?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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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내가
트레, 트레.
내가, 내가,
보기엔 저거 진심으로 말한 것 같아.
그래, 확인. 그래, 뺐다.
나 때려줘. 어, 저 힘들어. 아, 나 우리가 존나 졸라게 빨리지?
아까 포켓 아줌마 미친. 이렇게 한 조금 끊었어요, 제가.
어, 뭐야. 유튜브로 있었네. 나 에너지 더 신경 썼는데 에임이 안 좋다.
힐 했어, 힐 했어.
어.
야, 나 힐 좀 줄래, 뒤에? 나이스.
이미 줬어, 이미 줬어.
자, 트레니까 반면, 트레 반면 바꿔야지.
아니요, 제가 이겨요.
야, 야, 솔저 나왔다. 아,
야, 야, 밑으로 내려와. 줬어, 줬어.
아 솔저 미친놈 저거. 아까부터 다 끌고 나만.
공원, 공원.
아, 왜 이래, 아.
아,
아, 미친, 진짜.
야, 우리 공원이잖아, 근데.
진짜 이 새끼 미친 새끼네. 나만 존나 보고.
와.
아, 진짜, 우리 진짜 메르시 있으면 이런 거 다 케어 되는데, 진짜로.
뛴다?
아, 혼자서 이 층에 못 잡겠어요.
아, 솔저 진짜 미친놈이야, 저거.
혼자 이 층 못 잡아도 그냥 정면으로 다 뚫어버렸어, 이거, 그치?
키 때려줄게.
야, 나 살 뻔했어.
야, 야, 밑으로 빠져봐봐. 통 쪽으로 빠져봐봐. 힐 줄게. 야, 통 쪽에 있어. 브리기트 통 쪽에 있어.
메르시 개피.
트레, 트레, 빠져봐봐.
윈스턴만 잡아봐요, 윈스턴만.
트레, 일로 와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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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살수 있어?
자, 자.
나이스.
인생 개피.
밀자, 밀자, 밀자.
나이스.
갈김.
아, 트레, 트레랑 같이 낚시했다.
알았어요.
네.
야, 그럼 빨리 쳐야 되는데, 콩. 저, 저것도, 저것도 떡볶이 아줌마야, 떡볶이 아줌마. 나는 그냥 떡, 그냥, 나는 볶이 아줌마. 라인 방에 내려봐.
메이 있다. 메이 왼쪽에 있다. 메이 왼쪽에.
와, 미친. 물안경, 물안경.
뭐야, 이거. 미친놈이네, 진짜.
아, 진짜 이런 거, 이런 거 힐 줘야 돼. 방벽 들어, 방벽 들어.
방벽 깨짐.
아, 나 중앙에 없었는데.
아, 씨, 다리가 죽은 방벽.
쟤 필인데, 아.
우리 수비공 두 개.
이거는 겐지 각이다.
무슨 입구 컷을 이렇게 당하냐.
지금 쟤네 물안경이랑 저거 그래비티 빠졌거든요?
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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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스도, 펄스도, 펄스도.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이야.
쟤랑 펄스 빠졌어요.
야, 떡볶이 아줌마가 자리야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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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존나 빨갛잖아요.
<laughs> 존나 웃기네.
토끼 색깔.
그 정도냐.
지금도 빨개요. 씨발, 라인이 화강 때려줬어요.
아이, 라인이.
갑시다.
이건 뭔 밑이지?
루시 패작이, 패작이.
이건,
몰랐어요. 저만 알고 있었네.
야, 자리야야, 나 궁 있거든.
어, 저라고.
야, 하자.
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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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볼게.
아, 씨발.
자리야야, 궁 있냐?
떴어. 두명 잡았잖아.
파야바, 파야바 가능?
메이 뒤에 메이 비벼.
뭐, 어떻게 되는데?
메이, 메이, 메이. 메이 개피, 메이 초개피, 메이 초개피 하는 같이 잡자.
가능? 아, 진짜 이런 걸 힐이 하나도 안 돼, 씨발.
아, 진짜 우리 힐러 바꿔줘요. 힐, 힐 너무 딸려, 우리.
아, 진짜 못 들어요.
아, 라인 하세요, 라인.
아, 위도 해야겠다, 그럼.
그냥 원힐이에요, 원힐.
아,
아, 원힐도 아니에요. 이거는 이 no heal이에요, no heal.
내가 라인 할까?
아, 루시우 라인 유저야. 라인 해줘 그냥.
마 이름도 이름도 씨발 라인 하나 쓰더만.
뭐야, 바꿔줬네.
나도 씨발 라인 유저이긴 한데.
야, 야타 할게.
아, 드디어 바꿔줬네, 씨발. 나이스.
방벽 씌웠습니다.
아, 나, 나, 나 이제 저 저기는 저 아줌마들. 어, 잠깐, 자, 자리 자리 존나 빨개.
아, 이거 한 턴 줘야.
씨발, 자리야공 존나 빨리 도네.
자리야 존나 빨개.
누가 계속 쳐 때리냐.
네명 동시 처치.
훈련할 때처럼.
아, 뭐야, 방금 다른 새끼한테 갔다. 아.
해줘, 해줘.
야, 이거 나 죽냐?
해주세요. 초월 있으려나?
저 초월 없을걸요? 아까 내, 아, 썼겠다.
해줘, 해줘. 겐네시티 보고.
어, 라인, 라인 힐.
남은 시간 삼십 초.
왼쪽에 솔저하고 메이 갇혀있거든?
겐네시 가능? 오케이, 안 되는 걸로.
자리야 개피.
어, 일단 라인을 이제.
우리 메르시 얼었어요.
아, 오케이.
야, 우리 잘랐어. 위도가 잘라줬어.
화물 붙어봐, 화물 붙어봐.
야, 라인 도착해, 이제.
아, 제발.
아, 뭐야.
아, 그래도 힐러 거의 없이 여기까지 뚫은 게 기적이네.
아,
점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공수 변경.
아, 내가 뭐 해야 되냐?
아니야, 힐러 거의 없이 그냥 여기까지 뚫은 게 기적이에요, 저희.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렇긴 해.
자, 브리기트 한번 해봅시다, 한번. 자.
아, 이거 그냥 가망이 없어가지고 삼 일 해야겠다.
야, 이 판하고
삼 일로 완막 되겠지?
탱커 녹는 거 막아야 되는데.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전사들이 목숨을 잃었지.
라인하르트 씨, 오늘 전투에선 어떤 부분에 집중할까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이
야, 자리야 윈스턴. 자리야 윈스턴.
자리야 윈스턴.
쏘죠.
방어구 여기 있어요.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진짜 죽여라 진짜.
하나, 둘, 셋.
아, 선까지 깔끔하게 먹여야겠는데. 너무 아깝고.
조금 더 강화해
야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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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 잘랐는데?
메르시 메르시. 잘랐어? 잘했어.
오, 개꿀.
얘네 한 번 안 먹혔으니까 이거.
방어구를 드릴게요.
파라 파라 위에.
제가 그 상처 제가
여기, 이거, 왼, 왼쪽 발 잘해, 왼쪽 발 잘해.
치유가 필요해요.
우리 한조 힐 좀.
아니,
라인 어디가?
우리 한조 힐 좀.
한조 어디 있는데?
야테키리.
님, 저 해주세요.
치료 좀 해주세요.
아, 뭐야, 풀피네.
오, 미친 방벽, 씨.
라인이 빼자. 거기서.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뭐하냐? 거기서?
딜하고 있는데 님들이 힐 안 줬어요.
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
개소리야. 거기 있으면 힐을 어떻게 주냐? 우리 라인 인데.
야, 야, 야 라인 방벽 들어.
그리고 자리야님 궁이 너무 느려요.
뭐야, 이, 야, 이 새끼, 이 새끼?
예, 이 분 지났어요, 이 분.
저 새끼 왜 저래?
고쳐드릴게요. 제가 당신의 방패가
야, 자리야 뒤에 있다. 야, 잡자 같이.
제 뒤를 따르세요.
모두게,
영웅이 멀쩡해지셨네요.
트레반인데.
야, 뽕, 뽕 한조인데 안 뚫려?
방어야말로 최선의 공격이지.
젠야 녹였다 젠야 녹였다. 이거 가자. 그리야 가자.
파라 좀 잡아줄래? 내가 힐을 못 넣겠어, 파라 때문에.
파라 파라 잡자 얘들아.
몇 시였어, 몇 시?
메르시.
아, 이거, 이거, 이거 위로, 위로, 위로 안, 안 터지네, 이거. 처음 와야
나이스. 뭐야, 와, 한조. 일 분 남았다 얘들아. 집중 집중. 일 분 일 분.
아, 밀어내기! 와, 밀어내기 족도 안 맞네.
아 진짜.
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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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대반데 이거 진짜로.
파라. 파라 파라 바로 위에 있다. 바로 위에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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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래 박아놨어요.
맞아, 파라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네.
파라.
뒤로 돌아서.
탱커 뒤에 갈렸다.
그래 뒤로 돌았어.
필요 없는데?
자리야 셀프 없는 거야. 부조화 걸어놨어. 뒤에 봐봐 얘들아.
야야 파라 파라 개피. 됐다.
아 얘들아 뒤에 보라고. 자리야 피.
와, 개 많이 잡았는데.
하면서 들어라.
난 파라 잡을 게 졸라 필요해 진짜 진짜.
파라 내가 세 번 따줬어요.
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네.
많이 막았어 그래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윈, 윈사 윈스를 하겠다고?
오, 인자, 오랜만에.
윈스를 하겠다고?
민자 좋아. 차라리 파라면. 야 이 새끼. 아니면 야야 힐러 한 명 빼고 맥크리 해도 돼.
파라 때문에 지금 안 걸려
오케이, 나 맥크리 하러 가야지. 아따라.
그래 맥크리 해도 돼 너.
아, 어. 어. 이렇게 막을 줄 몰랐네.
와우.
파라, 파라 하나 존나 프리하거든. 파라 하나 때문에 망한 거야.
그러니까 파라가 프리해.
파라 한 대, 파라 두 대.
나 원래 맥크리 유저인데.
난 하지.
나 공원이거든? 이거 호응 되는 사람?
나 힐 밴 호응 된다.
호응 되는 사람 내가 한 번 넣을게 뒤로.
뭐야, 어디다 묶은 거야?
아 다 줄였어 다 줄였어.
어, 어디다 묶은?
자리야 재워놨다.
하나 둘 셋.
파라 뚝배기.
나이스.
아나님, 저 한 방만 쏴주세요.
야 적팀 파라랑 뭐야 자탄 빠졌지.
상, 상대 저거 트레로 바꿨다리 개꿀.
오케이 딸이.
상대 파라 빠졌어.
나타한테 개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임마.
나 부조화 개꿀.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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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에
야야 라인 재워놨다. 야야 솔, 아 솔저 힐 밴이야.
우와, 방금 뽀롱 무엇?
아야 니 죽을걸 원숭아? 원숭아 니 뒤져. 아,
나도 나도 뒤질 것 같아.
야 성위에 성위에 자리에 있어 혼자.
뭐야? 솔저 어디야? 솔저 어디야?
힐러가 같이 안 가가지고 니가 살 수가 없었어. 난 죽어 있었다고.
와, 살려주세요 형님들.
야 자탄 아 안 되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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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빠 빠져야 돼. 와, 야타도 일 인분 박네 미친 새끼야.
그 정도로는 부족해.
우리 궁이 이렇게 있는데 밀린다고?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저,
형님들 또 야타 잘랐어요. 빨리 빨리 좀 오세요.
십 초, 십 초. 우리 맥크리 궁.
아, 뒤에 트레 있었네. 아, 왜 이렇게 화면이 뒤로 바꿨더라.
솔저 힐 밴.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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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이다. 이번에 한번 하자.
솔저 힐 밴이라고 이 개.
아! 진짜로 제발.
아 진짜 내가 딜러 안 하면은 게임을 이길 수가 없네.
이리 와세요. 그냥 안 할게요.
아, 나 안 돼. 딜러해. 제발요.
아.
나 뒤졌다, 일단.
못 들어간다고. 지금 못 들어간다고.
솔저 개봐가지고.
자산 빨리 돌려볼게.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넌 내가 지킨다.
나 힐 줄래? 얘들아? 나 뒤, 뒤졌다.
아, 잠깐만.
어, 안 뒤졌네. 아, 근데 이거 이미 늦었다.
아.
씨발, 족박같네.
최고의 플레이.
원래 그 자체.
씨발, 에임이 왜 이렇게 없지?